안녕하세요. 도각입니다. 날씨가 한겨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은 동지입니다. 이 동지는 우리 절에서는 새해 첫날로 치기도 하지요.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동지를 기점으로 밤이 짧아지고 낮 길이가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음의 기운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양의 기운이 싹 트기 시작하지요. 한 해 동안에 답답한 그 마음 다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의 기운, 좋은 그런 기운을 받아서 또 한 해 시작하셔야죠. 동지 하면은 팥죽 생각이 나죠. 팥죽을 나이 수대로 그 새 알을 먹으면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답니다. 그래서 동지날에는 이 팥죽을 쏘서 또 악기를 쫓기도 하고 한 해에 무병장수를 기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짓날은 참 밤이 길어서 옛날에 할아버지, 할머니 무릎을 베고 이야기 듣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오늘은 동심의 세계로 한번 돌아갈까 합니다. 우리 불자님들 어렸을 때 한 번쯤은 다 들어봤지 싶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팥죽 할멈과 호랑이 아시지요? 팥죽 할멈과 호랑이 내용을 보면은 여러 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미물들도 은혜를 잘 갚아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개나 고양이를 갖다가 많이 키우는 모양입니다. 오늘도 동지날을 맞이해서 팥죽과 또 팥죽을 잘 끓이시는 이 팥죽 할머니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듣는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할머님이 계시는데 이 할머님이 팥죽을 아주 잘 쏘요. 그래서 그 마을에서는 십이월 달이 되면 동짓날만 손꼽아 기다립니다. 이 할머니 별명이 팥죽 할머니래. 팥죽을 갖다가 얼마나 맛있게 쓰든지 동네 사람들이 동짓날만 되면은 할머님 집에 줄을 선답니다. 어느 봄날에 할머니 밭에서 팥을 갖다가 심고 있었습니다. 한낮에 어디선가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할멈은 바람 소리겠지 싶어서 한번 휙 둘러보고는 계속 밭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뒤에서 어흥 하는 호랑이 소리가 들렸지요. 호미를 들고 깜짝 놀라서 뒤로 돌아보니 큰 호랑이 한 마리가 입을 쩍 벌리고 할머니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호랑이는 배가 많이 고파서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마을로 내려와서 제일 먼저 맞닥뜨린 게 팥죽 할머니와 맞닥뜨리게 되지요.
그리고는 이 호랑이가 할멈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지금 배가 몹시 고파서 할멈을 잡아 먹어야 되겠다 하거든. 그러자 할멈이 호미를 든 손이 달달달달 떨리면서 마음을 딱 가다듬고 호랑이에게 말을 합니다. 호랑이야, 내가 죽는 것은 겁나지 않는데 지금 이렇게 팥을 뿌려놓은 게 좀 아깝다. 이 팥을 갖다가 가을에 수확을 해서 맛있게 팥죽을 수울 테니 그때 너도 와서 팥죽을 한 그릇 먹고 그때 너를 잡아 먹으면은 어떻겠니? 말하거든. 그러자 호랑이가 팥죽 하면서 생각을 하니 입에 군침이 돕니다. 아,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네. 맛있는 팥죽을 한 그릇 얻어먹고 그때 할멈을 잡아먹어도 괜찮겠다 하면서 빙긋이 웃습니다. 그러더니 할멈, 내가 동짓날 밤에 올 테니 그래 알게나 하고 산속으로 휙 사라지지요. 여름이 되어서 팥밭에 나가서 풀을 메고 또 여러가지 잡초를 제거를 합니다. 팥잎은 무성해지는데 할머님 얼굴은 시커멓게 타들어갑니다. 가을이 되자 할머니 밭에는 풍년이 들었습니다. 풍년이 들은데도 불구하고 할머니는 울상입니다. 팥을 타작해서 머리에 이고 가는데 팥이 무거운지 마음이 무거운지 할머니 허리는 꼬부랑 꼬부랑 다리에 힘이 쭉 빠집니다. 드디어 눈 내리는 겨울 동짓날입니다. 할멈은 어느 동짓날처럼 큰 가마솥에 팥을 넣고 팥죽을 수고 있었습니다. 팥죽은 뜨끈뜨끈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할머님 얼굴에서는 눈물이 글썽글썽합니다. 아이고, 이게 내 마지막 끓이는 팥죽이구나. 이 팥죽을 끓이고 나면은 호랑이에게 내가 잡혀 먹히겠지. 참고 참다가 할머니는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 바로 그때 부엌으로 알밤 하나가 드르구르 하고 굴러 들어왔습니다. 할멈, 왜 우는 거야? 오늘 밤에 호랑이가 팥죽을 먹으러 와서 팥죽 한 그릇을 먹고 나면 나를 잡아 먹는댄다. 그리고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웁니다. 알밤은 그래? 그럼 내가 도와주지. 얼른 팥죽 한 그릇 주시구려. 할멈은 뜨끈뜨끈한 팥죽을 한가득 떠서 알밤에게 주었습니다. 알밤은 맛있는 팥죽을 한 그릇 비우고 나더니 부엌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늘 밤이면은 나는 죽는구나. 할머님은 또 울음을 터뜨립니다. 바로 그때 은금은금 자라가 한 마리가 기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철버덕 철버덕 쇠똥도 뒤따라 들어옵니다. 할머니의 그 사정을 다 들은 자라와 쇠똥은 팥죽을 한 그릇씩 먹고 자라는 부엌에 있는 물 항아리 속으로 들어가서 몸을 숨기고 쇠똥은 부엌 문 앞에 철버덕 하면서 자리를 잡고 들어 누웠습니다. 또 잠시 후에 돌돌돌 맷돌과 송곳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둘도 할멈에게 팥죽을 한 그릇씩 얻어먹고 지켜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맷돌은 부엌 문 위에 대롱대롱 매달리고 송곳은 부엌 한가운데 뾰족하게 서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할멈은 또 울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돌돌 말린 멍석하고 큰 지게가 들어옵니다. 할멈, 왜 울어? 아이고, 오늘 밤에 나는 호랑이 밥이 된단다. 안 되지. 할멈이 호랑이에게 잡히 먹으면은 이 맛있는 팥죽을 누가 쑤나? 절대로 안 되지. 팥죽을 한 그릇씩 얻어먹은 멍석과 지게는, 멍석은 부엌문 밖에 휘리릭 하고 펼쳐져서 자리를 잡았고, 지게는 성큼성큼 밖으로 나가서 마당에 있는 큰 나무에 턱 기대고 섰습니다. 눈이 부슬부슬 내리는 동짓날 밤에 작년에 왔던 호랑이가 어슬렁어슬렁 할머니 집 대문 안으로 들어섭니다. 마당에 들어선 호랑이는 팥죽 냄새에 취합니다. 배가 몹시 고파왔습니다. 할멈, 어디서 팥죽을 빨리 한 그릇을 줘야지. 내가 지금 배가 몹시 고파. 방 안에서 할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호랑이야, 너무 어두워서 내가 밖에 나가기가 힘들어. 그러니 너가 부엌에 가서 불씨를 좀 갖다 주렴. 이 말을 들은 호랑이는 기분이 나빴지만은 팥죽을 얻어먹고 할머니를 잡아먹는다는 그 생각에 부엌으로 갑니다. 부엌으로 간 호랑이는 불씨를 가져가기 위해서 아궁이에 얼굴을 들이밀었습니다. 그때 아궁이에 숨어서 빨갛게 달아오른 알밤이 톡 튀어나오면서 호랑이의 눈을 탁 때렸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으악 뜨거워 하면서 뜨거운 눈을 항아리에 씻기 위해서 얼굴을 항아리에 들이댔습니다. 그때 항아리에 숨어있던 자라가 이 호랑이의 코를 물어 뜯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이건 뭐지?
놀랜 호랑이는 부엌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부엌 문 쪽으로 가다가 펼쳐져 있는 쇠똥을 밟고는 쭉 하면서 미끄러지면서 넘어졌습니다. 그때 서가 있던 송곳에 엉덩이를 푹 찔렸지요. 호랑이는 아픈 엉덩이를 움켜잡고 부엌 문 쪽으로 비틀거리면서 나가는데 부엌 문 위에 매달려 있던 맷돌이 툭 하고 호랑이 머리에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맷돌에 맞은 호랑이는 부엌 문을 넘자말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부엌 문 앞에 펼쳐져 있던 멍석이 호랑이를 도르르 하고 말아버렸지요. 그리고는 툭툭 뛰어서 지게 위에 턱 올라탔습니다. 그러자 지게는 이놈을 갖다가 어디에다 버릴까 하고 호랑이를 지고 이곳 저곳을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아직도 지게는 호랑이를 지고 어디다 버릴까 자리를 찾는다고 온 산을 헤매고 있답니다. <laughs> 불자님들, 이 팥죽 할멈과 이 호랑이 이야기는 아주 유명하지요. 어, 들어도 들어도 참 재밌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 미물들이 보면은 우리 팥죽 할머니를 갖다가 구하게 되죠. 어, 어릴 때 듣던 이 동화 그리고 동요 참 다 재밌습니다. 저는 한 번씩 동요를 자주 듣습니다. 동요를 듣다 보면은 어린 그 유년의 그 시절로 돌아가서 잠깐씩 생각해 보면은 참 마음이 많이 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동요를 한번 들어보세요. 동요를 들어보시면은 맑고 아주 구슬이 굴러가는 그런 목소리로 노래하는 이 어린 소년 소녀들의 그 노래소리에 흠뻑 빠져듭니다. 그리고 한없이 마음이 맑아져요. 동짓날 잘 보내시고 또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 아는 이야기, 뻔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